인사해보세요, 선생님.
앉으면 같이 할게요.
아, 왜요?
<laughs> 우리 미경 씨 모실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주제가 미경 씨가 뽑은 것 중에 하나예요.
자만심은 강한데 자존감은 낮은 사람.
강한데 낮은 사람. 이거에 대해서 같이 좀 얘기를 나누고, 그 다음에 우리가 뭐 관계력 책은 막 진짜 뭐 7, 8, 10번 읽어도 너무 좋다라고 생각하는 책인데, 이 중에 이거에 근거가 되는 얘기들을 좀 같이 읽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죠.
음. 음.
우리가 막 헷갈리잖아요. 내가 자존감이 약한 건가? 아니면 자신감이 없는 건가? 막 이런 거 혼자 고민할 때 있잖아요.
음. 그러고 보니까 저도 우리 채팅창에서 고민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때 항상 되게 많이 들어오는 그 질문과 고민이, 언니 자존감은 어떻게 올려야 돼요? 저 회사에서 뭐 했는데 지금 자존감이 너무 떨어져서 너무 힘들어, 우울해요. 이런 말 되게 많아요. 하루에 몇 번씩은 읽는 것 같아요, 그걸. 근데 제가 요번에 느낀 건 뭐냐면, 사실 공부하면서 좀 생각이 달라졌어요. 예전에 제 답변은 어떠한 잘한 걸 찾아서 잘해라. 그러면은 내가 잘하는 모습 보고 내가 뿌듯하지 않겠느냐. 제가 그렇게 대답을 했는데 답변이 좀 바뀌었어요.
어떻게?
어저께 사실 생방송에서도 대답을 다르게 했었어요. 잘하는 것만 항상 제가 말을 했잖아요.
해내야 된다는 부담감이지.
해내야 된다는.
머스트가 있잖아.
네, 근데 그러지 않아도 자존감은 올라갈 수 있는 거라 생각을 갑자기 했어요. 선생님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진짜 대단한 일인 건데 꼭 무엇을 해야만 자존감이 올라가야 된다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슬픈 일인 것 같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래, 맞아. 잘나고 업적이 있어야 자존감이 크고, 평범한 삶을 사람은 다 자존감이 약해야 되잖아. 그래서 나는 그 이효리 씨 그 명장면 있잖아요. 그 초등학생 때 넌 뭐 되고 싶어? 라고 다른 연예인이 물어봐요.
커서 훌륭한 사람이 돼야지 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효리님이 무슨 훌륭한 사람이 돼? 훌륭한 사람 아니어도 돼.
나는 그게 너무 위로가 된다 생각했어요, 사실은.
맞아.
물론 되게 집요하고 열심히 사는 구석이 있죠. 사람이라는 게 그런 사람도 있는데, 심리학에서도 그런 얘기들을 하신대요. 대청소할 생각하지 말고 당장 소파 하나만 치워라. 책상 위만 치워라. 그래서 조금씩 성취해라, 잘해라 이렇게 되는 건데, 사람이란 정말 많은 쓸데없는 생각부터 나를 괴롭히는 생각부터 자책부터 비교부터 수시로 멈추고 싶은데 그냥 물밀듯이 파도처럼 습관적으로 오는 생각들이 있잖아요. 일부러 떠올리는 생각들이 있고, 아, 그 녀석이 나한테 잘해줬는데, 근데 진짜 밀어내고 싶은데 그냥 파도처럼 와지는 것도 있잖아요.
맞아요.
생각들이 의지 없이. 그게 그냥 인간이 신이 주신 인간의 기저라고 한다면, 그냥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나쁜 생각, 뭐 자살을 할 거 이런 걸 생각하지 않고 노년까지 그래도 꿋꿋이 인간의 삶을 살아본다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나 너무나 고단하고 대단한 업적이라 생각해. 난 나도 살면서 야, 이렇게 인간에게 생각이 많은데 하나도 가볍게 넘겨지지 못하는데, 야, 이거를 그냥 버티고 살아?
<clears throat>
대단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 들어요.
그냥 버티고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진짜 대단한 것 같다. 그렇잖아요. 돈 많은 사람, 명예 있는 사람도 정말 힘들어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그것도 똑같이 버티는 거고, 똑같이 힘들어도 버티고 있는 사람들도 똑같이 진짜 대단한 거고.
그냥 인간에게 갖고 있는 고독감하고 외로움이 있는데 그 존재로도 오늘 그냥 건강하게 무난하게 불행하다 안 느끼고 살아가는 거, 인간에게 주어진 생명을 최선 다해서 나쁜 생각 안 하고 그 살아있는 목숨의 의미를 다 갖고 우리가 70대 나쁜 생각을 안 하고 100세까지 살아낼 수 있다는 거는 난 그때도 용기라고 생각해.
그렇죠.
그거를 건강하게 다 소명대로 죽을 수 있는 것도 난 대단한 용기라 생각해요. 죽는 것도 물론 되게 용기 있다라고 말하지만 근데 아니, 저는 버티고 있는 게 더 용기라 생각해요. 인간으로서 사랑을 했어, 실패를 했어, 근데도 또 사랑할 수 있는 일? 대단한 용기잖아요.
뒤통수를 맞고 뭘 해도 다시 사람을 좋아하고 결국은 사람이다. 또 친구랑 좀 친하게 지내고 하는 관계성을 갖는 게 진짜 그게 바로 살아가는 의지인 것 같다.
에너지고 애정이고 열정인 것 같아. 근데도 이게 인간은 육이 있잖아요. 얘가 건강해야 하니까 육체가 조금 더 활성화되면 마음이 따라 올라오니까 산책이라도 하고 자기 스스로를 돌보는 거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
어떤 연예인이 한 말이 너무 인상 깊었어요. 우리가 남자친구가 있으면 맛있는 거 먹으려고 요리를 하고요, 예쁜 그릇에 담고요, 막 이러잖아요. 근데 자기를 위해서는 왜 좋은 요리를 안 하고 좋은 그릇에 안 담아 먹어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를 챙긴다는 삶으로 살면 건강한 식단을 할 수 있고 조금 더 움직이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데 남을 옆에 남자친구를 사랑하듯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지, 일상에서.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 이렇게 시간을 내서 식단을 준비를 해서 먹어야 돼. 이게 제가 최근에 바뀐 것 중에 하나예요. 나를 위한 에너지를 연애하듯 나한테 좀 써야 된다 생각을 한 거라.
아우, 이거 드시는 게 지금 다 식단에 있었던 음식이었던 거예요?
오늘 먹은 거?
<laughs> 지금 약간 눈으로 욕하셨는데 아, 욕 좀 하지 마세요, 선생님.
먹은 거? 미경 씨가 그 얘기했어. 자존감은 타인에 의한 눈인가 나에 의한 평가인가. 그리고 자만심이라는 부분은 그러니까 자신감의 약간 부분인 거죠. 그거는 타인에 의한 것인가 나에 의한 것인가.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기억이 안 나는 거 보면 선생님이 말을 되게 이쁘게 잘 다시 이렇게 하신 거예요. 제가 분명히 이렇게 말 안 했을 거예요.
그게 미경 씨한테 인상 깊었었나 봐. 우리가 자존감은 나에 의한 나의 믿음이고 그 어제 얘기했잖아요.
네네. 자만심은 자기와 관련 있는 것을 스스로 자랑하며 뽐내는 마음. 그러니까 약간 관종이라는 거죠.
맞아요. 그 다음에 뽐내다라는 거는 타인을 존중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죠, 그죠.
타인이 되게 역겨울 수 있잖아요.
역겨울까지 가는 거예요?
나는 누구의 허우대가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데 막 자랑하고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저는 그냥 솔직히 좀 그러려니 하는데, 아유, 자랑하고 싶었나 보네.
많은 사람들이 지위를 가졌을 때 비슷한 패턴으로 누군가에게 어필할 수 있다는 그 마음의 그 에너지가 싫은 거예요. 이 단어를 쓴 이유가.
자격지심 있으신 거 아니에요?
자격지심이 있으면 있으라죠. 있으면
그게 충분히 너무 축하해 줄 수 있는 일 아닌가요?
그럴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철학적 사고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서 그래요.
고민해볼게요.
<laughs> 근데 생각해보면 자만심이 있는 사람이 이제 자격지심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게 자만심이 약간 자신감이 넘쳐난 상태잖아요.
기본적으로.
근데 이 자신감이라는 게 남이 막 격려해주면 막 우쭐해서 올라갔다가 남이 조금이라도 싫은 티 나면 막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가 힘이 없는 거잖아요. 조절하는 능력이.
네.
그러면 이게 자만심에 많이 있다는 것 자체가 타인이 나를 얼마나 잘 어떻게 평가하지가 되게 주안점이 크다는 생각이 들어요.
비교에서부터 또 시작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비교를 한다는 것 자체가 내가 충분치 못하다는 거를 인지하고 남을 계속 비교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충분히 나의 스스로 만족을 하고 내가 자존감이 강하면 그 누구랑 비교를 하지 않는 것 같아요. 비교할 필요가 없죠. 나는 만족하니까.
그 비교를 사실 안 하기가 너무 어렵지 않아요?
그렇기는 한데 저는 예전에 자존감이 별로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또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진짜 비교를 많이 당했거든요. 처음에 유튜브 시작할 때요. 왜냐면 우리는 먹는 양이 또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숫자로 보이잖아요. 구독자 숫자가 보이고 금액이 보이고 조회수가 보이잖아요. 저는 한창 막 뜨고 할 때도 뭐 누구랑 누구랑 비교를 되게 많이 하셨어요. 근데 저는 진짜 신경이 하나도 안 쓰였어요. 당연히 내가 잘났다가 아니라 저 사람은 저 사람 영역이 있는 거고 먹는 스타일 너무 다르고 이게 이 유튜브라는 것 자체가 같이 잘 돼야 커나가는 시스템인데 누구 하나가 라이벌이 돼가지고 막 하는 것 자체가 유치해 보였고 의미도 없어 보였고 하는 순간 우리는 불행해진다. 내가 행복할 수 있는 게 제일 오래 가는 거다. 구독자는 적어도 돈은 조금 덜 벌어도 내가 행복한 걸 찾아서 내가 길게 가야겠다. 그게 제일 목표였던 것 같아요. 계속 가더라고요.
저도 비교가 별로 저도 되게 많이 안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도 가끔씩은 비교가 올라와요. 커뮤니케이션을 중심으로 현장에서 해온 사람이지만 나는 심리학을 다루진 않았잖아요. 물론 이제 커뮤니케이션 언론대에서도 심리학 수업을 들어야 하기도 했고 했지만, 근데 우리가 관계력을 쓰신 분도 심리학을 따로 전공하신 게 아니거든요.
음,
근데 어떤 책보다도 지금 이게 탄탄하다도 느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자기 내공을 믿고 걸어가는 발자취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뭐 박사가 어디로 끝나느냐 되게 중요한 건가? 뭐 이런 우려가 나도 들어요.
음,
근데 사람이라는 게 내가 한 경험이 다르잖아요. 내가 있었던 환경이 다르고 내가 한 경험이 달라서 다른 사람하고 다른 삶을 살았기 때문에 똑같은 학문을 해도 받아들임이 다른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announce 말할 수 있는 게 분명히 다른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힘을 그냥 믿고 얘기를 해야겠다라고 합의를 봐요, 저는. 그러니까 한도 끝도 없는 경쟁에서 합의를 봐요.
음,
저는 자존감을 어떻게 느꼈냐면 어떤 일이 타격이 왔을 때 너무 빠르게 회복해도 건강한 건 아니잖아요, 사실. 아무렇지도 않은 듯 살아가야 될 때가 있잖아요. 힘든 일이 있는데 불구하고. 그래도 내가 이거를 놓고 떠나가야 될다라는 것도 인정을 하려면 마음이 있어야 돼. 멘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 회복하는 거에 대한 거를 스스로 어쨌든 뭐 책을 보든 산책을 하든 운동을 하든 지인과 좀 털어내면서 도움을 받아서 정신적 지지를 받으면서 나아가든 회복을 건강하게 해내고 있다, 건강하다라는 느낌을 스스로 받으면 저의 자존감에 너무 감사해요. 이 티끌 같은 자존감이 나를 지키고 있구나 막 이런 생각을 해. 미경 씨 어떻게 느껴요, 자존감?
점점 대화하면서도 바뀌는 것 같아요. <laughs> 어제랑 오늘은 또 다른 것 같아요.
너무 경계선이 너무 가깝다.
어떠한 제가 목표를 세우는 거 좋아하진 않지만 하고 있을 때 자존감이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꼭 성공하지 않고 그거를 실패한들 내가 그거를 시도했다는 것 자체에서 그래도 나는 그래도 열심히 했다. 선택을 했고 움직였다. 하지만 뭔가 얻진 못했지만 그래도 여기서 또 실패해도 얻는 게 분명히 또 있잖아요.
분명히죠.
그래서 거기에서 오는 만족감에 자존감이 많이 올라갔던 것 같아요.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그게 만약에 해서 성공한 거에 내가 가치를 둔다고 하면 퇴직을 당하면 자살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이번 생에 나를 구성하는 게 직업이 날 다 대변해요? 그래서 직업이 떠나가면 내 존재감이 없어요?
아니죠.
이게 되게 무서운 생각 같은 거야. 근데 지금 미경 씨 말은 아, 뭔가를 하려고 그래도 계속 도전하는 내 모습, 실패를 통해서도 배우려고 하는 내 모습, 이게 성공한 거에 대한 가치 부여가 아니어서 난 너무 다행이라는 생각을 해요. 너무 좋은 거다 생각해요.